76년생 병진년 용띠 구독자님, 지금 이 영상을 우연히 눌렀다고 생각하신다면 오늘 말씀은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지금 용띠에게만 나타나는 아주 특이한 신호가 하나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일이 자꾸 어긋나고 사람도 돈도 기회도 딱 한 발짝 앞에서 멈춰 서는 느낌. 노력은 분명히 했는데 결과가 비껴가는 이 답답한 흐름. 이걸 단순히 운이 나쁘다고 넘긴 분들은 2026년에 완전히 갈라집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신호를 전조로 알아보는 사람은 인생판이 통째로 뒤집힙니다. 구독자님, 지금 겪는 이 불안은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하늘이 일부러 바닥을 흔들어 묻혀있던 금맥을 드러내는 순간입니다. 특히 76년생 병진 용띠에게 2026년 1월은 깨지지 않으면 못 나오는 운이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이때 잘못 움직이면 1년을 통째로 허비하고 이때 정확히 움직이면 50년 묶여있던 흐름이 단번에 풀립니다. 그리고 이 신호를 그냥 넘긴 사람들은 2026년이 끝날 무렵 그때 왜 이걸 그냥 지나쳤을까? 반드시 한 번은 뒤돌아보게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이 구독자님 화면에 뜬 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용띠 중에서도 이 전환점을 맞을 사람만 알아듣게 되어 있습니다. 이 흐름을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이 대운의 방향을 구독자님 쪽으로 고정해 두십시오. 그리고 댓글에 단 한 문장만 적으세요. 나는 이 신호를 놓치지 않는다. 이 한 문장이 2026년의 문을 여는 첫 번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왜 하필 용띠인지, 왜 하필 지금인지, 그리고 이 신호 뒤에 어떤 기회가 숨어 있는지 하나씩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단 한 장면도 놓치지 마십시오. 76년생 용띠 구독자님은 명리학적으로 병진년생입니다. 하늘의 태양을 뜻하는 병화의 뜨거운 심장과 비옥한 습기를 머금은 진토의 대지의 에너지를 동시에 품고 태어나셨습니다. 한마디로 태양 아래에서 황금빛 비늘을 반짝이며 승천을 준비하는 하늘의 용의 형상이지요. 그 빛은 언제나 크고 다만 때를 기다릴 뿐입니다. 그런데 2026년 1월은 음력으로 을사년의 마지막 마디 기축월입니다. 진짜 불의 해 병오년이 문을 열기 직전 하늘의 불기운이 잠시 잦아들고 차갑고 묵직한 흙의 에너지가 땅 아래에서 조용히 요동치는 시점입니다.
이 시기 당신의 진토는 바로 그 기축의 기운과 맞부딪힙니다. 땅과 땅이 부딪히는 이 충돌은 겉으로 보면 거센 흔들림이지만 명리학적으로는 깨어남을 상징하는 파의 작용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 소리를 불길하다며 두려워합니다. 운이 깨졌다, 기운이 충돌했다. 하지만 구독자님, 그건 얕은 해석입니다. 이건 파괴의 소리가 아닙니다. 오랫동안 당신이라는 보석을 감싸고 있던 금고가 드디어 열리는 소리입니다. 닫혀있던 문이 쾅 하고 열리는 순간 공기가 바뀌고 세상이 달라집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통로가 순식간에 뚫리듯 당신의 삶에도 새로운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거친 원석이 다이아몬드로 태어나려면 반드시 정교한 타격을 견뎌야 합니다. 지금의 이 판은 바로 그 정제의 과정, 당신의 내면이 다시 세상과 만나는 재설계의 시간입니다. 하늘은 지금 당신이 지난 10년 동안 쌓아온 땀과 책임을 새로운 형태로 빚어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외부의 평가가 아니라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을 중심으로 재정렬되는 시기입니다. 당신의 진토가 기축월의 흙을 만나면 겉보기엔 탁해지는 듯 하지만 사실 그 속에서 금의 기운이 태어납니다. 즉, 재물과 명예의 원석이 그 내부에서 형성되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지금의 변화는 무너짐이 아니라 인생의 밑바닥에 숨겨진 금맥이 터지는 전조입니다. 용은 본래 폭풍 속에서 태어납니다. 천둥이 치지 않으면 하늘로 오를 수 없고 비가 내리지 않으면 구름 위를 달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의 불안, 예기치 못한 변화, 사람 사이의 충돌조차 모두 하늘이 비상의 시동을 걸고 있는 과정입니다. 1월의 흙기운은 당신에게 시험이 아니라 조율입니다. 뜨겁게 타올랐던 불을 식혀주고 과열된 엔진을 식히며 당신의 방향타를 진정한 중심으로 돌려놓습니다. 그동안 앞만 보고 달리느라 놓쳤던 소중한 기회들이 이제 고화질 화면처럼 선명하게 드러나고 불필요하게 묶여있던 관계와 감정의 찌꺼기들이 조용히 정리되며 당신의 에너지가 맑아집니다. 이건 단순한 운의 변화가 아닙니다. 당신이라는 존재의 프레임 자체가 새로 세팅되는 일입니다. 지금 이 흐름에서 가장 위험한 선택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처럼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껍질이 갈라지는 그 소란한 진동은 파멸의 예고가 아니라 당신의 내면이 빛을 받아 팽창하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깨짐은 끝이 아니라 열림의 시작입니다. 그 틈 사이로 이미 당신의 인생을 통째로 바꿀 압도적인 성공의 빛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지금의 소란을 반가움으로 맞이하십시오. 그 진동이 멈추면 당신의 이름은 새로운 하늘 위에서 다시 울릴 것입니다. 1월의 재물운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그동안 차갑게 얼어붙어 있던 자산의 물줄기가 다시 흐르기 시작하고 당신의 이름이 또렷이 새겨진 새로운 문서가 손에 들어오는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명리학적으로 2026년 1월은 대지의 두 흙이 맞부딪히며 땅속 깊은 곳에서 잠들어 있던 황금 창고의 빗장이 풀리는 시기입니다. 겉으로는 겨울의 고요함 같지만 그 안에서는 금맥이 터지기 직전의 묵직한 진동이 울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포기했던 미수금이 갑자기 돌아오거나 잊고 있었던 예금과 투자 혹은 사소한 권리 관계 속에서 예상치 못한 이익이 생겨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지어 몇 년 전 이름만 걸어둔 계약서나 무심히 지나쳤던 문서 한 장이 지금 당신의 통장을 다시 살려내는 황금 열쇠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운빨이 아닙니다. 그동안 묵묵히 성실하게 쌓아온 업의 에너지가 드디어 열매로 익어가는 자연스러운 보상입니다. 특히 1월 중순 15일 전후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승부처입니다. 남쪽 방향에서 전해지는 전화나 제안 혹은 따뜻한 인연을 통해 들려오는 금전적 소식에 온 신경을 집중하십시오. 그 안에 올해 당신의 재정 구조를 통째로 바꿀 결정적인 단서가 숨어 있을 것입니다. 다만 운의 문이 열릴 때는 그 빛을 따라 사소한 새어나감도 함께 일어납니다. 갑작스러운 지출, 고장, 충동구매 같은 작은 구멍이 재물의 기운을 흩뜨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 달만큼은 돈을 지키는 습관이 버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이제 그 막 열린 금고의 문을 완전히 여는 두 가지 실전 개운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현관을 호텔 로비처럼 정갈하게 관리하십시오. 현관은 기운의 첫 관문이자 부가 들어오는 통로입니다. 신지 않는 신발, 오래된 먼지는 운의 발걸음을 막는 돌뿌리와 같습니다. 바닥을 반짝이게 닦아내고 서쪽을 향해 은색이나 흰색의 장식품 하나를 두십시오. 그 작은 변화가 금의 기운을 끌어당기며 집안의 재물 주파수를 한순간에 상승시킵니다. 둘째, 지갑 속을 부의 호텔처럼 대접하십시오. 낡은 영수증, 포인트 카드, 오래된 명함들을 깨끗이 비워내고 현금을 가지런히 정렬해 두십시오. 지갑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돈이 머무는 기운의 집입니다. 비워진 공간은 새로운 부를 부릅니다. 당신이 지갑을 정돈하는 그 순간 우주는 이렇게 반응할 것입니다.
이 사람은 받을 준비가 되었다. 그날 이후부터는 작은 거래에서도 우연한 만남에서도 돈의 흐름이 당신 쪽으로 향하는 것을 직접 체감하게 될 것입니다. 1월 건강운의 핵심은 몸의 온도를 지키고 순환의 물길을 터주는 것입니다. 76년생 용띠 구독자님은 태양의 뜨거운 화기를 품고 태어난 존재입니다. 에너지가 넘치고 회복 탄력성이 뛰어난 덕분에 지금까지 누구보다도 강한 정신력으로 버텨오셨을 겁니다. 하지만 1월에 차갑고 묵직한 흙기운이 들어오면 그 뜨거웠던 엔진이 갑자기 식으며 몸속 순환의 기운이 정체될 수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진토가 축토를 만나면 기운이 잠시 굳는 시기이니 이때는 건강관리가 곧 운 관리입니다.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곳은 심장과 혈관입니다. 기온이 떨어질 때 혈관은 수축하고 혈압은 요동치기 마련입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차는 작은 신호라도 결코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당신의 몸이 보내는 이제 속도를 줄이고 나를 돌봐달라는 경고입니다. 또한 흙의 기운이 강해질수록 소화기계의 부담도 커집니다. 속이 더부룩하거나 체력이 떨어지는 날이 잦다면 과식보다는 정갈한 식습관과 따뜻한 음료로 몸의 리듬을 회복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몸이 무거워지면 운도 함께 주저앉습니다. 이제 구독자님의 몸을 운의 명당으로 바꿔줄 세 가지 실전 비방을 전합니다. 첫째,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체온보다 조금 따뜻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십시오. 그 한 잔의 물이 밤새 멈춰있던 혈관을 깨우고 몸 안에 탁한 기운을 씻어내어 복이 머무는 그릇을 맑게 비워냅니다. 둘째, 하루 10분 머리 위로 쏟아지는 태양의 기운을 직접 받으십시오. 용은 빛을 먹고 자라는 존재입니다. 짧은 햇살이라도 온몸으로 받으며 걸어보십시오. 그 순간 부족했던 화기가 충전되고 마음의 얼음이 녹아내릴 것입니다. 비타민 D보다 더 강력한 기운의 태양 충전법입니다. 셋째, 잠들기 전 10분 발끝에 따뜻한 온기를 전하는 족욕을 하십시오. 머리는 차갑게, 발은 따뜻하게. 이 균형만 유지해도 하루의 피로는 빠져나가고 아침에는 다시금 새로운 기회를 감지하는 직관력이 깨어납니다. 따뜻한 물 한 잔, 햇살 10분, 족욕 10분. 이 단순한 세 가지 습관이 2026년의 대운을 받아들일 최고의 준비의식이 될 것입니다. 용띠의 애정운은 한마디로 말 한마디가 천금의 복을 부르는 마법이 된다. 입니다.
1월의 인간관계 핵심은 말 한마디. 그 한마디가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열고 당신의 인생 흐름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수 있습니다. 배우자, 연인, 그리고 오랜 지인들과의 관계 속에서 당신의 언어는 이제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운명을 움직이는 주문이 됩니다. 76년생 용띠 구독자님은 본래 자존심이 강하고 리더십이 남다릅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앞장서서 책임지고 잘못된 건 바로 잡아야 마음이 편한 타입이지요. 그런데 이 장점이 때로는 가르치는 말투로 오해받기도 합니다. 1월에는 이 날카로운 이성보다는 따뜻한 공감의 언어를 먼저 꺼내십시오. 그동안 참 애썼다. 고맙다. 미안하다. 사랑한다. 이 짧은 네 마디가 수천만 원짜리 보약보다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상대를 바꾸려 애쓰지 말고 그저 그동안 버텨줘서 고맙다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 순간 오랜 오해의 얼음이 녹고 등을 돌렸던 이들이 다시 당신 곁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1월의 기운인 기축은 파, 즉 막힌 것을 깨는 힘을 품고 있습니다. 그동안 가슴속에 묵혀있던 진심을 꺼내놓을 용기가 생기고 마음의 벽을 무너뜨릴 감정적 돌파구가 열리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주의도 필요합니다. 불의 기운을 품은 용띠에게는 작은 감정의 불씨가 큰 다툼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특히 1월 1일부터 15일 사이 감정의 파도가 높게 일 때는 내가 옳다는 생각이 들어도 한 번 더 삼키십시오. 그 한 번의 인내가 올해의 모든 인복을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윗사람, 동료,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비록 옳더라도 한 박자 쉬고 말하는 그 여유가 결국 당신의 격을 높여줄 것입니다. 이제 구독자님의 품격을 높이는 실전대인 비방 4가지를 전합니다. 첫째, 상대의 말이 끝날 때까지 단 1분만이라도 침묵하십시오. 용띠의 빠른 두뇌는 남의 말을 덮기 쉽지만 그 1분의 경청이 상대에겐 인생 최고의 위로가 됩니다. 이 사람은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구나. 그 느낌 하나가 곧 복의 문을 여는 자물쇠입니다. 둘째, 칭찬을 아끼지 마십시오. 그 옷 잘 어울린다. 오늘 얼굴이 밝다. 작은 칭찬 한마디가 상대의 하루를 바꾸고 그 에너지가 다시 당신의 운을 키워 돌아옵니다. 말의 파동은 부메랑처럼 복을 데려옵니다. 셋째, 누가 잘못했든 이번 달만큼은 당신이 먼저 고개를 숙이십시오. 이건 패배가 아닙니다. 더 큰 복을 담기 위해 그릇을 넓히는 가장 현명한 개운법입니다.
넷째, 하루에 한 번은 거울을 보며 억지로라도 웃으십시오. 입꼬리만 올려도 뇌는 행복하다고 착각하고 그 순간 당신의 얼굴에는 빛의 기운이 켜집니다. 웃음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운의 자석입니다. 당신이 먼저 환하게 웃어줄 때 세상은 당신 쪽으로 미소를 돌려줍니다. 그 미소 속에서 2026년의 황금문이 조용히 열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부터가 가장 중요한 대목입니다. 같은 76년생 용띠라도 어느 계절에 태어났느냐에 따라 2026년 1월이라는 거대한 운의 파동은 전혀 다른 얼굴로 다가옵니다. 내가 태어난 달의 기운이 1월의 기축월과 어떻게 부딪히고 화합하는지 지금부터 그 정밀한 분석을 공개하겠습니다. 봄에 태어난 용땅이 깨어나고 아이디어가 금으로 변하는 시간. 양력 2월, 3월, 4월생 구독자님. 봄은 만물이 소생하는 나무의 계절입니다. 병진년생인 당신이 가진 태양의 불과 대지의 흙, 여기에 나무의 생명력이 더해졌으니 이미 뜨겁고 왕성한 에너지가 넘치는 형국입니다. 이런 당신에게 1월의 단단한 흙기운은 울창한 숲을 떠받치는 비옥한 대지가 되어줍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한 서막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배움, 창업, 새로운 아이디어. 무엇이든 시도하십시오. 머릿속을 스치는 생각 하나가 현실의 돈줄이 되어 흐를 수 있습니다. 특히 3월생은 1월 중순 이후 찾아올 결정적 기회를 반드시 잡으십시오. 간의 피로를 관리하고 푸른 채소를 충분히 드세요. 집안 동쪽에 푸른 화분 하나를 두면 봄의 기운이 당신의 운세를 밀어올릴 것입니다. 여름에 태어난 용 뜨거운 불 위에 균형과 휴식이 깃드는 시간. 양력 5월, 6월, 7월생 구독자님. 여름의 용은 이미 불의 절정에 있습니다. 태양의 불을 품은 용이 여름에 태어났다는 건 에너지가 남들보다 2배나 강하다는 뜻이지요. 하지만 너무 뜨거운 불은 금을 녹이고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1월의 차분한 흙기운은 과열된 엔진을 식혀주며 당신의 인생 속도를 조율하는 현명한 브레이크가 되어줍니다. 멈춰야 비로소 보이는 풍경이 있습니다. 1월에는 잠시 속도를 늦추고 앞으로 가야 할 방향을 정비하는 시기로 삼으십시오. 재물운은 안정형입니다. 충동적인 투자보다 1월 15일 이후 신중한 판단이 복을 부릅니다. 심장혈관 건강을 챙기고 짜고 매운 음식은 피하세요. 검은색 남색 소품을 가까이 하고 집안 북쪽을 깨끗하게 정돈하면 차분한 성공의 기운이 머무를 것입니다.
가을에 태어난 용 결실을 거두고 품격을 높이는 시간. 양력 8월, 9월, 10월생 구독자님. 가을은 결실의 계절이자 금의 기운이 가장 강한 시기입니다. 흙에서 쇠가 나고 쇠가 다시 보석으로 다듬어지듯 가을의 용은 결과로 말하는 사람입니다. 2026년 1월은 그동안 뿌려놓은 씨앗들이 열매로 맺히는 수확의 달이 될 것입니다. 보너스, 투자 수익, 예상 밖의 재물운이 따릅니다. 하지만 불이 쇠를 녹이듯 마음이 조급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인색함보다 너그러움을 택하십시오. 작은 호의와 베풀미 몇 배의 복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목 건강에 주의하시고 목도리를 가까이 두어 기관지를 보호하세요. 흰색 금색 소품은 당신의 품격을 끌어올리고 작은 기부나 나눔이 운의 그릇을 무한히 키워줄 것입니다. 겨울에 태어난 용 고요 속에서 다시 날아오를 준비를 하는 시간. 양력 11월, 12월, 1월생 구독자님. 겨울은 물의 기운이 지배합니다. 태양의 불을 품은 용이 차가운 바다에 잠겨있는 형상. 그래서 때로는 정체감, 외로움, 피로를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가장 깊은 어둠 뒤에 가장 찬란한 태양이 뜹니다. 1월의 단단한 흙기운은 넘치던 물의 흐름을 단단히 붙잡고 당신이 다시 구름 위로 비상할 발판이 되어줍니다. 막혀있던 일들이 1월 하순부터 기적처럼 풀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밝고 화사한 색의 옷을 입고 음악을 들으십시오. 사람들과 자주 소통하고 집안에 따뜻한 조명을 켜두세요. 그 밝음이 당신의 마음의 불씨를 다시 되살릴 것입니다. 붉은색, 주황색 소품이 행운을 부르고 남쪽을 환하게 밝히는 순간 세상의 복이 당신의 이름을 다시 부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계절에 따라 완전히 다른 얼굴로 열리는 76년생 용띠 구독자님의 2026년 1월 운의 지도입니다. 이제 계절의 문이 열렸으니 이제 1월 한 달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당신의 삶을 황금빛으로 물들릴 6가지 인생 전략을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지금 일어나는 모든 변화를 기쁘게 받아들이십시오. 1월의 파기운은 단순한 충돌이 아닙니다. 오래된 틀을 깨뜨리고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는 재창조의 에너지입니다. 변화는 두려움의 이름으로 오지만 그 속에는 당신의 운명을 완전히 새로 쓰는 기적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둘째, 머무는 공간을 정갈하게 정화하십시오. 현관의 신발을 정리하고 지갑 속 영수증을 비워내세요. 그 사소한 행동 하나가 우주가 보낼 복을 담는 깨끗한 그릇을 만드는 일입니다.
당신의 공간이 곧 당신의 운의 모양입니다. 먼지 한 톨까지 정리된 공간에 복은 조용히 내려앉습니다. 셋째, 매일 아침 성공한 자신의 모습을 시각화하십시오. 오늘도 기적이 나에게 쏟아지고 있다. 그 믿음이 진동하는 순간 대운의 주파수는 당신 쪽으로 정렬됩니다. 운은 믿는 자에게 붙습니다. 눈을 감고 웃고 있는 자신의 얼굴을 떠올리십시오. 그 상상이 바로 현실을 불러오는 주문입니다. 넷째, 하루 10분 반드시 자연의 빛과 호흡하십시오. 태양 아래를 걸으며 바람과 숨을 섞어보세요. 그 짧은 10분이 사주의 부족한 화기를 보충하고 쌓인 스트레스를 증발시키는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용은 빛을 먹고 자라는 존재입니다. 햇살 한 줄기에도 당신의 기운은 다시 불타오를 것입니다. 다섯째, 몸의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하며 순환을 도우십시오. 따뜻한 물 한 잔 그리고 잠들기 전 족욕. 이 단순한 습관이 몸을 운의 명당으로 바꿉니다. 몸의 순환이 열리면 기회의 문도 함께 열립니다. 당신의 몸이 따뜻해질수록 세상의 복은 더 빨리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여섯째, 서두르지 말고 때를 기다리는 여유를 가지십시오. 1월은 인생 이막을 준비하는 정리의 시기입니다. 급하게 달릴 필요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궤도 위에 있습니다. 2월 입춘의 문이 열리는 순간 당신의 용이 날개를 펼치고 그 어떤 세대보다 높이 찬란하게 비상할 것입니다. 구독자님, 지금 당신의 인생은 변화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그 문을 여는 열쇠는 거창한 노력이 아니라 오늘부터 실천할 이 6가지 작고 단단한 습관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구독자님의 인생을 완전히 새로 쓰게 될 확언의 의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마음을 곧게 세우고 저와 함께 천천히 그러나 강하게 선언하십시오. 구독자님의 목소리가 공기를 울릴 때 비로소 천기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나는 내 인생의 진정한 주인이다. 50년의 인내는 나를 가장 귀한 보석으로 만들기 위한 시간이었다. 나의 닫힌 껍질은 이제 황금을 품은 보물상자로 변한다. 나의 인생 이막은 태양보다 밝고 대지보다 풍요롭다. 나는 우주의 축복을 받는 존재이며 나의 삶은 날마다 기적으로 채워진다. 사랑하는 1976년생 병진생 용띠 구독자님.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묵묵히 버텨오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늘은 결코 그 헌신과 눈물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동안 미뤄두었던 보상이 한꺼번에 쏟아질 것입니다.
지나온 세월의 답답함은 잊으십시오. 그 고통은 불행이 아니라 당신을 단단하게 벼려낸 축복의 담금질이었습니다. 50년을 기다린 진짜 전성기, 이제 당신의 무대가 열렸습니다. 이 세상은 다시 구독자님을 중심으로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영상이 구독자님의 마음에 작은 불꽃을 일으켰다면 지금 바로 댓글창에 기적을 확정합니다. 단 6글자만 당당히 적으십시오. 그 한 줄의 확신이 2026년의 기적을 가장 먼저 구독자님의 머리 위로 불러올 것입니다. 다만 오늘 말씀드린 것은 거대한 숲의 흐름입니다. 구체적인 생년월일시, 즉 일주에 따라 복으로 가는 수많은 지름길이 따로 존재합니다. 나만의 복길을 정확히 알고 싶다면 언제든 황금비녀 사주 상담소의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늘 구독자님의 길 위에서 가장 든든한 등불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월 1일 당신의 운명을 지켜줄 비밀 월운 서신과 깊은 천기누설은 황금대운 멤버십에서 함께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귀한 인연을 황금빛으로 이어주는 소중한 약속입니다. 구독자님, 오늘 영상은 다 잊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 드리는 이 마지막 한마디만은 꼭 가슴 깊이 새겨두십시오. 1월에는 절대 돈을 빌려주지 마십시오. 보증은 절대 서지 마십시오. 우리 용띠분들은 겉으로 강해 보여도 속정이 깊습니다. 가까운 사람의 부탁을 외면하지 못하는 그 따뜻한 마음. 이번 달만큼은 반드시 단호해지셔야 합니다. 이번 달에 나간 돈은 절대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돈 잃고 사람 잃는 일은 절대 만들지 마십시오. 누가 돈 이야기를 꺼내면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십시오. 미안하지만 나도 지금은 여유가 없어. 그 한마디가 구독자님의 황금 곡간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자물쇠입니다. 사랑하는 76년생 용띠 구독자님. 이제 곧 당신의 찬란한 인생 이막이 펼쳐집니다. 저 황금비녀가 구독자님의 곁에서 늘 같은 마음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꾹 눌러 복을 담을 준비를 마치십시오. 저는 다음 달 더 크고 더 귀한 황금 보따리를 들고 구독자님을 찾아뵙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이제 막 피어나기 시작한 가장 아름다운 꽃입니다. 땅이 메말라야 향기가 진해집니다. 이제 그 향기로 세상을 가득 채우십시오. 저는 황금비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